자, 무슨 아닌 밤중에 홍두깨도 아니고 지금 산딸기를 좀, 어우, 날씨가 이게 너무 산딸기가 타이밍이 안 맞으면 너무 과숙해 가지고, 네, 산딸기 상태가 안 좋습니다. 뭐 저는 판매 용도는 아니지만, 네, 지금 이렇게 딸 수 있는 애들을 또 따둬야지, 네, 먹었을 때 아주 좋은 상태가 되겠죠. 자, 완전히 이제 이렇게 녹익었어요. 녹익었어. 자, 산딸기가 오늘 진짜 이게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완전히, 예, 익을 대로 익었습니다. 아주. 자, 깜깜한 시간. 아유, 시간이 오늘 오이 저 참외하고 유인장을 수박 유인장을 설치하다 보니까 시간이 그냥 훅 가버렸어요. 자, 그래도 할 것은 합니다. 제가 이제 시골 출신이래 가지고 뱀도 안 무서워하고 벌레도 안 무서워해요. 예. 완전 제 체질이에요. 완전 제가 무슨 뭐 특공부대는 아니지만 특전사 갔으면은 진짜 뱀 잡아먹고 이런 것도 잘했을 거야. <laughs> 몸이 안 따라줘서 그렇지. 어우, 그냥. 자, 오늘 안 땄으면 이거 너무 녹익어서, 예, 열매 많이 버릴 뻔했네요. 진짜. 아, 그때 금방 깜깜해지냐. 자, 이 정도 땄는데, 자, 깜깜해서 아주 숨은 그림 찾기 같습니다. 자, 어우, 이쪽 많네. 자, 여기 좀 많습니다. 자, 우리 피로를 딱 씻어줄 산딸기. 어우, 완전 잘 익었네요. 너무 잘 익으면 까매요, 열매 자체가. 네. 와, 빛깔 보세요, 빛깔. 빛이 나, 윤이 납니다, 윤이. 네. 이야. 아, 우리 아들은 저 닮아가지고 먹는 거는 끝내줘요. 어디 가도 먹는 거 지지 않는데, 저도 어렸을 때 그랬어요. 이게 형제들이 많다 보니까 뭐 하나 먹더라도 사생결단하고 먹어야 돼. 아주 그냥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주 그냥 정말 목숨같이 달겨들어야 됩니다. 그래야지 조금 더 먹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있어서.
자, 어우, 블루베리가 그래도 제법 익었네요, 색깔이. 작년에는 나무 하나에서밖에 블루베리를 못 땄는데 올해는 이렇게 색깔 보세요. 어우, 여기 많이 열렸다. 자, 블루베리도 아주 그냥 맛 좋은 과일이죠. 과일이 아니라 베리죠, 베리. 포도랑 그런 애들 같은 베리과의 종류. 자, 이게 블루베리가 잘 떨어지기 때문에 잘 따셔야 됩니다. 자, 이쪽에 있는 산딸기는 얼추 다 된 것 같고, 네, 무리해서 일부러 딸 필요가 없어요. 자, 여기 블루베리 좀 따겠습니다. 아, 블루베리도 비싸죠, 요즘에. 과일값이 다 비싸지 뭐. 야, 블루베리. 예전에는 밤에 이렇게 몰래 남의 거 따먹는 서리를 좀 했는데, 예, 이제는 당당하게. <laughs> 죄송합니다. 그때 당시에 저희 동네 이미 다 지금 돌아가셔가지고 <laughs> 어떻게 사죄할 방법은 없지만, 네, 남의 물건에 손을 대가지고 그때 엄청나게 안 걸려도 뭐 잘못한 거지만 그때 정말 이야, 하여간 남의 물건에 손을 대면 정말 속상한 심정일 거예요, 아마. 저도 지금 이제 키워보니까 제가 만약에 애써서 키운 거를 누가 서리를 하거나 훔쳤다 생각하면 정말 <laughs> 예, 마음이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이야, 지금 딸기 엄청나게 나오겠네요. 자, 하나씩 하나씩 따겠습니다. 아, 이거 낮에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이거 깜깜한 밤이라서. 어우, 따가워. 벌이 쏘인 것 같은 느낌 들이냐? 따가워. 쐐기한테 쏘인 느낌이에요. 뭐가 날 쐈나봐 지금. 자, 아, 따가워. 그래도 곰이, 예? 꿀벌들한테 막 쏘여가면서 꿀을 막 먹듯이 저도 지금 그런 상황이거든. 따갑지만 이 달콤한 유혹과 이, 야, 기가 막히는, 오늘 완전히 안 땄으면 내일 이거 다 이거 너무 과숙해서, 과숙했다는 건 너무 익었다는 거죠. 예. 이거 보세요. 막 흐물흐물해지면은 다 떨어져서 뭐 새, 뭐 먹이가 되겠죠. 참새 같은 애들. 예.
이거 뭐 진짜, 오, 기온이 지금 장난이 아니잖아요 지금. 완전 폭염이, 와, 장난 아닙니다 지금. 어휴, 지금 모기가 앵앵거리고 지금 아주 저 땀까지 흘려가지고 아주 아주 모기 밥 되기 딱 좋은 상황입니다 지금. 이야, 계속 나오네요. 자, 여기는 이제 다 끝난 것 같은데 잘 보면 또 있어요. 맛있다. 뭐든지 바로 먹으면 맛있어요. 그죠? 자, 딸기가 아주 그냥 이게 보세요. 이야, 이런 거는 완전히 너무 과숙돼 있나. 야, 이 맛이 어떠냐면은 복숭아 맛이 복숭아. 자, 이거 공평하게 나눠야겠는데 집에 가서. 저희 아들이 산딸기를 엄청 좋아해가지고 먹는 거 앞에서는 엄마 아빠도 없어요. 예. <laughs> 어이구. 네, 그렇기 때문에 진정을 시키고 분배를 해야 됩니다. 안 그러면은 순식간에, 자, 여기 3개, 오, 한 방에. 와, 진짜 많이 따네요 오늘. 그러니까 오, 오늘 안 땄으면 정말 계속 얘기하지만, 자, 이렇게 사이사이를 잘 보셔야 됩니다. 자, 이 딸기나무가 이제 이 지금 열매를 낸 가지는 이제 7월 말 정도에는 다 잘라버릴 겁니다. 아깝다고요? 아니에요. 그렇게 해야 됩니다. 다 잘라야지 내년에 새로운 가지를 받아서 또 거기서 열매가 열리기 때문에, 네, 그런 작업을, 예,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. 자, 블루베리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, 블루베리는 제가 공부를 잘 안 해서 잘 모르겠는데, 딸기나 저기, 아, 뜨거, 뜨거, 다 마찬가지예요. 자, 웬만큼 다 딴 것 같은데요. 어우, 맛있다.
오, 많이 땄네요. 그죠? 끝난 것 같은데 끝난 게 아니야. 자, 이렇게 수유 이런 건 제 입으로 들어갑니다. 자, 여기 보세요. 여기 너무 잘 익어서 툭 건들면 툭 떨어져. 와, 여기도 니네들이 이렇게 숨어 있을지 어떻게 아냐? 아우, 아우, 아까워. 다 먹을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잘 보면은 어쨌든 이렇게 사이사이에 이렇게 영롱한 아주 짙푸른 색깔이 빨간 게 보입니다. 그걸 따주시면은, 자, 여기 숨은 것 봐. 아, 자식들 여기 숨어가지고. 이야, 이렇게 귀한 애들이. 아우, 여기도 숨었네. 너무 익어서 툭 치면 툭 떨어져요. 뭐 가시가 찔리든 말든 먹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. <laughs> 아, 저는 서울에서 공부하고 성악도 하고 음대도 나왔지만 제가 불편하면 불편한 거잖아요, 사람은. 저는 이렇게 사는 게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. 제가 뭐 클래식하고 뭐 해서 뭐 좋은 위치에 못 가서 그렇게 좀 이렇게 나를 우울하게 하는 게 아니라 자유롭지 못하게 하는 삶이 더 우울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너무나도 행복하고 좋습니다. 그래서 늘 저는 시골의 이 정서 이런 것들이 너무 좋아서 좀 누가 보면 지금 제가 이렇게 텃밭놀이 하는 것도 좀 <laughs> 처음에는 다 제가 하는 건 모든 거 처음에 다 반대를 겪어요. <laughs> 에? 그런 걸 왜 거기다 하냐 뭐 친구들한테 얘기해보면 그렇지만 지금 와서 생각하면 너무나도 좋은 것 같아요. 하길 잘했고, 네, 너무나도 행복합니다. 자, 어쨌든 뭐 이런 내용, 자, 어쨌든 산딸기 딸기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